유럽에서 한글 열풍이 불면서 미국은 점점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데요. 급기야 미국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공식 석상에서 유럽 국가들을 향해 강경한 메시지를 전했지만 이 발언을 들은 미국 국민들은 오히려 충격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한 발언이 무엇이길래 이처럼 큰 파장을 일으켰을까요? 회의실 분위기는 차가웠습니다. 독일계 다국적 IT 기업 회의실에서 아시아 언어 확장안을 논의하는 자리였죠. 저는 엘리자 로렌츠, 독일 국적의 평범한 직원이었습니다. 회의실 테이블 가운데에는 커다란 스크린이 있었고 거기엔 중국어와 일본어만 표시되어 있었어요. 물론 그 당시에 저에겐 그것이 당연했습니다. 아시아 시장이라고 하면 중국과 일본이 전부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아시아 언어 중 우리가 우선적으로 타겟팅할 언어는 중국어와 일본어입니다. 이 두 언어가 가장 많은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죠. 부장님의 발표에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 역시 특별한 생각 없이 그저 회의록을 작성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무심코 옆자리를 흘깃 바라봤을 때 처음으로 의문이 생겼습니다. 한국인 동료 지훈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해 있었거든요. 업무적으로는 항상 밝고 적극적인 지훈이었는데 이상하게 그 순간만큼은 무언가 말하고 싶은데 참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중국어와 일본어로 결정된 것 같네요. 다른 의견 있으신 분? 회의장에는 침묵이 흘렀어요. 지훈도 특별히 의견을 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가락이 펜을 꾹꾹 누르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죠. 회의가 끝나고 모두가 자리를 떠날 때 지훈의 노트에 적힌 한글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동그라미, 선, 점들이 조합된 그 글자들은 이상하게도 정돈된 느낌이었어요. 당시엔 그저 호기심에 지나지 않았지만 그 순간이 제 인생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주말, 언니네 집에 놀러 갔을 때였습니다. 조카 소피아가 태블릿으로 뭔가를 열심히 보고 있었어요. 처음엔 평소처럼 만화를 보는 줄 알았는데 가까이 다가가니 놀랍게도 한글 학습 채널이었습니다. 소피아는 화면 속 강사를 따라 안녕하세요. 저는 소피아입니다라고 열심히 따라하고 있었죠. 소피아, 너 왜 한국어를 배우는 거야? 소피아는 마치 제가 시대에 뒤처진 사람을 대하듯 놀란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이모, 요즘 우리 반 애들 절반이 한글 배우고 있어. 몰랐어? 저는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한류라는 것이 그저 지나가는 유행이라고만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소피아가 보여준 유튜브 추천 목록에는 한글 학습 채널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채널들의 조회수는 놀라울 정도로 높았어요. 그날 저녁 뉴스를 보다가 작은 기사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유럽 청소년들 사이에서 한글 배우기 열풍, 작년 대비 학습자 수 300% 증가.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된 의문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어요. 왜 하필 한글일까? K-팝이나 드라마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서 왜 아이들은 그 언어 자체에 매료되는 걸까요? 회사로 돌아온 월요일, 사내 카페테리아에서 점심을 먹고 있을 때였습니다. 일본인 동료 히로시와 중국인 동료 리웨이가 제 테이블에 합류했죠. 지윤도 곧 함께했고요. 자연스럽게 주말에 본 뉴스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요즘 유럽 아이들이 한글을 많이 배운다는데 신기하지 않아요? 히로시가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비웃듯 말했습니다. 한글은 결국 한자에서 파생된 조잡한 문자일 뿐이에요. 오래된 역사도 없고 문화적 깊이도 없죠. 리웨이도 동조했습니다. 중국어야말로 진짜 아시아의 원류죠. 한글 같은 건 그냥 지나가는 유행일 뿐이에요. 저는 무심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의 말이 맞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때 지윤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한글은 소리 문자예요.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 중 하나고요. 그 말에 테이블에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히로시가 코웃음을 치며 말했어요. 과학적이라고? 그냥 단순한 기호들 아닌가요? 지윤은 미소를 지으며 종이에 한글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가, 나, 다와 같은 기본 자음과 모음을 보여주며 설명했죠. 한글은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어진 문자예요. 기역은 혀의 뒷부분이 목구멍을 막는 모양, 니은은 혀가 입천장에 닿는 모양이죠. 각 자음과 모음이 어떻게 발음되는지 그 형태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처음 듣는 이야기였습니다. 몇 년간 지윤과 함께 일하면서도 한글에 대해 이런 대화를 나눈 적은 없었어요. 히로시와 리웨이는 관심 없다는 듯 화제를 돌렸지만 저는 지윤이 그린 문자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일주일 후 갑작스러운 한국 출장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희 팀이 서울 지사와 협업하는 새 프로젝트 때문이었죠. 사실 내심 두려웠습니다. 아시아는 처음이었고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라곤 삼성과 현대, 그리고 K-팝 정도뿐이었으니까요. 비행기에서 내려 서울로 향하는 공항철도에 탑승했을 때 첫 번째 충격이 왔습니다. 모든 안내판이 한글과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깔끔하게 표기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지하철 내부는 놀라울 정도로 깨끗했죠. 서울에서의 일주일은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병원에서 환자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프로젝트였는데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효율적인지 보고 놀랐어요. 모든 안내판에는 한글이 깔끔하게 적혀 있었고 그것들은 마치 디자인 요소처럼 보였습니다. 처음엔 낯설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글자들을 보고 있으면 편안함이 느껴졌죠. 지윤이 현지 가이드를 자처했습니다. 점심시간이나 저녁시간을 이용해 서울 곳곳을 안내해 주었어요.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한글에 대한 이야기가 더 깊어졌습니다. 한글은 훈민정음이라는 이름으로 1443년에 세종대왕이 창제했어요. 당시 한자는 배우기 너무 어려워서 일반 백성들은 글을 읽거나 쓸 수 없었죠. 세종대왕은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를 만들고 싶었던 거예요. 지윤의 설명을 들으며 한글의 역사적 배경이 점점 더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 스마트폰에 네이버 한글 사전을 다운로드했어요. 단순한 호기심이었지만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때부터 제 삶의 방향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출장 마지막 날 병원 관계자들과의 회의가 끝난 후 작은 책방에 들렀습니다. 그곳에서 외국인을 위한 한글 학습서를 발견했어요. 순간적인 충동으로 그 책을 구매했죠. 비행기 안에서 펼쳐본 책의 첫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이자 배우기 가장 쉬운 문자 중 하나입니다. 독일로 돌아온 후 저는 독일 국립도서관에서 문자학 관련 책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여러 언어학자들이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 언급하고 있었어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된 훈민정음에 대한 자료도 찾았죠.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가 눈앞에 펼쳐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어느 날 대학 동창 마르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교육부에서 일하는 그는 오랜만에 만나자며 연락해왔어요. 카페에서 만난 마르틴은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사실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 교육부가 2026년부터 한글을 제3의 국어로 교과서에 넣는 것을 검토하고 있어. 순간 커피잔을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마르틴은 계속해서 말했어요. 비공식이긴 하지만 독일뿐 아니라 프랑스, 네덜란드 교육부도 모두 이 논의에 착수했대. 한글의 논리적 구조가 아이들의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 마르틴의 말은 믿기 어려웠습니다. 한글이 유럽 교과서에 실린다니 이건 단순한 한류 열풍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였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스마트폰으로 관련 뉴스를 검색해보니 한류보다 더 큰 충격. 유럽 교육계, 한글에 주목하다라는 헤드라인이 눈에 띄었습니다. 다음 날 출근하자마자 히로시와 리웨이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들 역시 뉴스를 접한 모양이었죠. 히로시는 불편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한글이 갑자기 주목받는 건 결국 일시적인 현상일 뿐이야. 문화적 깊이가 없으니 오래가지 못할 거야. 리웨이도 동조했습니다. 한국은 곧 중국의 문화권 안으로 들어올 나라야. 그저 서구인들의 이국적인 취향일 뿐이지. 그들의 말에 예전처럼 고개를 끄덕이지 않고 조용히 반문했습니다. 왜 그렇게 확신하세요? 혹시 한글을 직접 공부해 보신 적 있나요? 둘 다 대답이 없었습니다. 대신 지윤이 다가와 SNS 화면을 보여주었어요.
유럽 청소년들 사이에서 한글 챌린지가 트렌드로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10대 아이들이 한글로 자기 이름 쓰기, 간단한 한국어 문장 말하기 같은 챌린지를 올리고 있었죠. 엘리자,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에요. 문자 자체의 매력에 아이들이 빠져들고 있는 거예요. 지훈의 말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저녁에 조카 소피아에게 전화했을 때 그녀는 이미 한글로 간단한 일기를 쓰고 있었거든요. 소피아의 말에 따르면 학교에서는 비공식적으로 한글 동아리가 생겼고 많은 친구들이 가입했다고 했습니다. 이모, 한글은 마치 퍼즐 맞추기 같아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 수 있잖아요. 정말 재미있어요. 소피아의 말을 들으며 한글의 또 다른 매력을 발견했습니다. 블록처럼 조합되는 한글의 특성이 디지털 시대의 아이들에게 흥미롭게 다가갔던 거예요. 마치 게임의 요소처럼 말이죠. 주말, 우연히 도시 중심가를 지나다가 교육박람회 포스터를 보았습니다. 그곳에는 독일 베를린대 한글학과 신설 예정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어요. 호기심에 박람회장으로 들어갔죠. 그곳에서 더 놀라운 정보를 접했습니다. 유럽 5개국 명문대에서 한글 전공과 한글 동아리가 가장 많은 신청률을 기록했다는 뉴스였어요. 박람회장 안에는 다양한 교육 관련 부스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미래 언어교육 코너에서 열리고 있는 세미나에 참석했어요. 그곳에서 유럽 교육부 공동연구팀의 발표를 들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의사소통 도구를 넘어 교육적 가치가 매우 높은 문자 시스템입니다. 한글의 조합 원리는 아이들의 논리적 사고력과 창의성 발달에 긍정적 영향을 미칩니다. 발표자는 여러 연구 결과를 인용하며 계속했어요. 특히 주목할 점은 한글 학습이 언어 영역뿐만 아니라 수학적 사고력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유럽 교육부는 공식적으로 2026년부터 한글을 교과과정에 포함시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공식 발표가 나온 것이었습니다. 박람회장을 나오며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왜 이제서야 한글의 가치를 알게 되었을까? 왜 우리는 그동안 아시아 언어를 중국어와 일본어로만 한정지었을까? 많은 생각이 교차했습니다. 회사로 돌아가 부장님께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유럽 교육 시스템의 변화와 그에 따른 비즈니스 기회라는 제목이었죠. 처음엔 부장님도 반신반의했지만 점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변화가 우리 회사에 어떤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엘리자? 저는 준비해온 자료를 보여드렸습니다. 한글 기반 교육 앱, 한글 학습 프로그램, 한글과 결합된 STEM 교육 콘텐츠 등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면 큰 기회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부장님은 깊이 고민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을 내렸어요. 좋아요. 한글 관련 프로젝트 팀을 꾸려봅시다. 엘리자, 당신이 리드하겠어요?
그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된 관심이 이제는 제 커리어의 새로운 방향이 되고 있었으니까요. 지윤에게 이 소식을 전했을 때 그녀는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엘리자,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저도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어요. 그렇게 저희는 회사 내 한글 프로젝트 팀을 결성했습니다. 히로시와 리웨이도 어쩔 수 없이 팀에 합류하게 되었죠. 처음엔 불만스러운 표정이었지만 점차 그들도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로젝트가 시작된 지 2달 후 첫 번째 성과가 나타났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한글 학습 앱이 유럽 교육 앱 시장에서 상위권에 진입한 거예요. 특히 6-12세 아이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죠. 기능은 단순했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블록처럼 조합해 단어를 만들고 그 단어에 해당하는 그림이 나타나는 방식이었어요. 단순하지만 중독성 있는 게임 같은 형태로 아이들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놀랍게도 히로시가 먼저 앱 개선 아이디어를 제안했어요. 한글의 발음 원리를 시각화하면 어떨까요? 기역이 실제로 어떻게 발음되는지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리웨이도 동참했습니다. 중국 시장도 고려해볼 만해요. 한자와 한글의 연결성을 보여주는 콘텐츠라면 중국 학부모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들의 태도 변화가 신기했습니다. 처음엔 한글을 무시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있었으니까요. 물론 그것은 비즈니스적 관점에서의 접근이었지만 중요한 변화였어요. 한편 유럽 전역에서는 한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소르본 대학이 한글학 연구소를 설립했고 영국에서는 옥스퍼드 대학이 문자학과 인지발달 주제로 한글 관련 연구를 시작했어요. 이탈리아의 한 디자인 학교에서는 한글의 미학적 가치를 연구하는 프로그램을 개설했고요. 그 즈음 독일 교육부에서 정식으로 초청장이 왔습니다. 한글 교육 프로그램 자문위원으로 참여해달라는 내용이었죠. 저는 망설임 없이 수락했어요. 첫 회의에서 교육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렌츠 씨, 우리는 단순히 한류 때문에 한글을 교과 과정에 포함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한글의 체계성과 과학성이 디지털 시대를 살아갈 아이들에게 필요한 논리적 사고력을 기르는데 도움이 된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에요. 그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저 역시 한글을 배우면서 그 논리적 구조에 매료되었으니까요. 한글은 단순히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라 사고의 틀을 바꾸는 체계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유럽 교육계가 주목한 지점이었죠. 저녁에 조카 소피아에게 전화했을 때 그녀는 이미 학교에서 시범적으로 진행되는 한글 수업에 참여하고 있었어요. 소피아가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이모, 오늘 선생님이 제 한글 실력을 칭찬하셨어요. 이제 짧은 문장도 쓸 수 있게 되었답니다. 소피아의 열정에 감동받은 저는 주말에 함께 한글 공부를 하기로 약속했어요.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더 열심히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 강의, 앱, 책 등 가능한 모든 자료를 활용했죠. 지윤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점심시간마다 짧게 한글 레슨을 해주었거든요. 어느 날 리웨이가 제 책상으로 다가왔습니다. 로렌츠, 사실 나도 한글 좀 가르쳐 줄 수 있을까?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한글을 가장 폄하했던 리웨이가 배우고 싶다니요. 그는 조금 부끄러운 듯 말을 이었어요. 중국에 있는 조카가 한글에 관심이 많아졌대. 나도 좀 알아두면 조카와 대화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히로시도 곧 저희의 비공식 한글 스터디 그룹에 합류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함께 공부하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어요. 문화적 차이를 넘어 하나의 문자를 통해 연결되는 느낌이었습니다. 회사 내 한글 프로젝트는 계속해서 확장되었습니다. 교육용 앱을 넘어서 이제는 기업 간 소통을 위한 한글 다국어 번역 플랫폼까지 개발하게 되었어요. 특히 IT, 의료, 자동차 산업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과의 협업이 증가하면서 이러한 플랫폼의 수요가 크게 늘어났습니다. 부장님은 특별히 저를 불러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로렌츠, 당신의 선견지명 덕분에 우리 회사가 새로운 시장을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아시아 사업부를 확장할 계획인데 그 책임자로 당신을 생각하고 있어요. 큰 기회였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에서 시작된 관심이 이제는 제 커리어의 전환점이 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시작점에는 한글이 있었죠. 유럽 교육부의 공식 발표가 있던 날 기자회견장에 참석했습니다. 교육부 장관은 이렇게 선언했어요. 오늘 우리는 역사적인 결정을 발표합니다. 2026년부터 유럽 전역의 학교에서 한글을 제3외국어로 정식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언어 교육을 넘어 디지털 시대를 살아갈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논리적 사고력과 창의성을 기르기 위한 결정입니다. 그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저는 지금 역사의 한 페이지를 목격하고 있었어요. 문화의 교류가 이렇게 깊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 경이로웠습니다. 기자회견이 끝난 후 한 기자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로렌츠 씨, 한글 프로젝트 자문위원으로서 이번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저는 이번 결정이 단순한 언어 교육의 변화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글은 그 자체로 창의적 사고와 논리적 접근을 가르치는 도구예요. 디지털 시대에 필요한 사고방식을 기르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취재를 마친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저는 한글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저 이국적인 기호 정도로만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은 제 삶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직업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말이에요. 주말 소피아와 함께 한글로 손편지를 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소피아는 이미 꽤 유창하게 한글을 쓸 수 있었어요. 저는 아직 서툴렀지만 함께 배우는 과정이 즐거웠습니다. 소피아, 이제 나는 알겠어. 이 문자가 왜 세상을 바꾸는지. 소피아가 궁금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왜요, 이모? 한류보다 더 깊은 문화의 근본이 있었기 때문이야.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사고의 방식이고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창이야. 소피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그녀는 이미 그 가치를 느끼고 있는 듯 했어요. 그날 저녁 서재에서 우연히 발견한 책 한 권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세계의 문자 체계와 그 영향력이라는 책이었어요. 펼쳐보니 한글에 관한 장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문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사고의 문명이자 그 민족의 정신을 담고 있는 그릇이다. 한글은 그 중에서도 가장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 중 하나로 디지털 시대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다. 그 구절을 읽으며 느꼈습니다. 저는 단순히 한 언어를 배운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방식을 얻게 된 것이라고요. 창문을 통해 바라본 하늘은 여전히 같은 하늘이었지만 그것을 보는 제 시선은 이제 달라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책상에 앉아 한글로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서툴지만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적어 내려갔어요. 그 과정에서 묘한 평온함을 느꼈습니다. 문자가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를 넘어 마음의 안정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신기했어요. 회사에 도착하자 부장님이 급히 저를 불렀습니다. 로렌츠, 좋은 소식이 있어요. 우리의 한글 교육 앱이 유럽 교육부 공식 교육 도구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회사 전체에 빠르게 퍼졌고 모두가 축하해 주었어요. 히로시와 리웨이의 표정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눈에는 존중의 빛이 보였어요. 문화적 우월감을 넘어서 서로 다른 문명의 가치를 인정하게 된 것이었죠. 점심시간 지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지윤, 이 모든 것이 당신 덕분이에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여전히 한글의 가치를 모른 채 살았을 거예요. 지윤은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엘리자. 당신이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것에 대해 편견을 가지지만 당신은 달랐어요.
그 말을 생각해보니 맞는 것 같았습니다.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 보물이 우리의 편견 속에 묻혀 있을까요? 단지 익숙하지 않다는 이유로 우리가 얼마나 많은 가치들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저녁 교육부에서 온 이메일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한글 교과서 시안을 검토해달라는 내용이었어요. 첨부된 파일을 열어보니 유럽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릴 한글 학습 페이지였습니다. 그 첫 페이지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한글은 세계에서 가장 과학적인 문자이자 디지털 시대에 필요한 논리적 사고력을 키우는 도구입니다. 화면을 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제 유럽의 아이들은 한글을 통해 새로운 사고방식을 배우게 될 것이고 그것은 분명 미래를 더 풍요롭게 만들 거라고 믿었어요. 한 달 후 독일 교육부에서 열린 미래 교육 심포지엄에 초청받았습니다. 그곳에서 한글 교육의 비전에 대해 발표하는 영광을 얻었죠. 청중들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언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사고의 체계이자 문화의 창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한글을 배움으로써 얻게 될 것은 단순한 언어 능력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입니다. 발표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스마트폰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일본 교육부에서 온 초청장이었어요. 그들도 한글 교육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어서 중국에서도 비슷한 메시지가 왔어요. 한글의 가치가 이제는 아시아 내에서도 새롭게 조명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소피아와 함께 한글로 쓴 손편지를 지윤에게 보냈습니다. 서툴지만 진심을 담아 적었어요. 지윤에게 당신 덕분에 저는 새로운 세계를 발견했습니다. 한글은 이제 제 삶의 중요한 부분이 되었어요. 고맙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모든 여정이 회의실에서 본 지윤의 미묘한 표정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이 신기했어요. 때로는 작은 호기심이 세상을 바꾸는 첫 걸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유럽 교육의 미래에 한글이 자리 잡게 된 것처럼 우리의 작은 관심과 존중이 문화 간의 깊은 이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창가에 앉아 오늘의 일기를 한글로 마무리했습니다. 오늘도 한 걸음 더 나아갔다. 한글은 이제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내 삶의 나침반이 되었다. 이 여정이 앞으로 어디로 이어질지 기대된다. 지금까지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밌게 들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커피 쿠폰들 보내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사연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